4시간밖에 못 잤어요. 여기 엄청 시끄럽고 공기도 안 좋고, 진짜 별로야. 야, 4시간밖에 안 됐는데 빨래가 다 말랐어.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정리를 못했습니다. 뭘 먹지? 뭘 먹을까요? 그래. 오늘은 공장 가는 첫날이니까 든든하게 먹고 가자. 김치찌개 당첨. 그리고 햄도 하나 굽고요. 오늘은 김치찌개 그리고 스팸 구이, 그다음에 이렇게 아침 먹고요. 이제 점심은 없고 저녁만 <laughs> 있습니다. 하루에 두 끼만 이제 먹고 씻고 공장 들어가야죠. 흔한 외노자의 밥상. 중국 와서 제일 맛있는 건 이거 오렌지 주스예요. <laughs> 맛있어요. 비타민은 이걸로 보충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공장 가기 전에 머리가 좀 지저분하니까 한국보다 <laughs> 여기가 머리를 더 잘한 것 같아. 이 형 머리 잘하는데. 문을 닫았네 또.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나 샤워하고 머리도 안 감았는데. 머리 하려고 샤워하고 머리 안 감았거든요. 에이씨, 내려왔는데 문이 닫혀있네. 아우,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불어요. 바람이 요 며칠 사이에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laughs> 난리입니다, 난리. 바람이 너무 불어요. 제가 야외 촬영도 지금 준비해서 장소 섭외까지 다 해놨는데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야외 촬영하려고 카메라도 챙겨왔거든요. 삼각대랑 다 챙겨왔는데 바람이 계속 며칠째 엄청 불고 있어가지고 힘들 것 같아요. <laughs> 미용실 사장님은 잠깐 외출을 하셨대요. 한 20분 정도 걸린다고 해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다음에 머리하고 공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18위안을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 화가 나가지고 아메리카노 한 잔이 왜 이렇게 비싸냐 했더니 너무 정신이 없고 바빠가지고 그냥 갔거든요. 근데 오늘은 또 4.5위안이에요. 그러면은 1,000원도 안 하는 거죠, 아메리카노 한 잔이. 와, 어제는 왜 그렇게 받았지?
只有这个粗的，没有细的。
쓰시. 좋아요. 이거 1,000원도 안 해요. 800원? 야, 이 맛이지. 요 맛에 먹는 거죠. 안 내려가 봤던 지하에 한번 가볼까요? 뭐가 있나? 지하상가가 있었네. 발톱, 네일도 있고. 네일샵하고 옷가게가 대부분이네요. 미용실 사장님 연락 왔는데 지금 오셨다고 오래요. 미용실 열었다. 응. 응. 제가 새치기 했어, 새치기. 난 예약하고 왔는데, 씨.
지금 머리는 마음에 들어요. 역시 잘해요. 자연스럽게 잘 해줬어요. <laughs> 자, 머리 잘했고 지금 우리 직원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하고 나옵시다. 제가 분명히 수건을 깔아놓고 갔거든요. 그리고 방에 들어오지 말라고 했는데 수건이 이렇게 돼 있어요. 침입자가 있다. 공장에서 먹을 점심 <laughs> 컵라면 하고 김치 챙겼고요. 자, 이제 공장으로 가봅시다. I'm sorry, I'm late. I'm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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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저희 르네상스예요. 이제 검수를 시작을 해야죠. 방금 우리 서포터즈분들의 건의가 있어가지고 급하게 샘플 다 좀 수정했어요. 수정했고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팩 하나도 안 했어요. 기본 자립 상태인데 보세요. 안 움직이죠? 팩 하나도 안 했거든요. 이 정도입니다. 로고도 이쁘게 변경됐어요. 깔끔하게 깔끔하게 비교됐고요. 여기는 르네상스. 르네상스 로고 이쁘게 됐습니다. 밑에 버클식으로 다 저희가 교환을 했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편하게 장착해 놓은 상태에서 접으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무너뜨렸을 때 내부가 오염이 잘 안 되겠죠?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설치하실 때도 좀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탈부착식인데 좀 고정력을 강화했다라는 거, 그게 르네상스 이번에 특이점이 되겠습니다. 내부 고리들 제대로 다 들어왔고요. 아, 진짜 이뻐요. 진짜 패턴을 다시 싹 잘 잡았습니다. 아, 마지막 수정까지 완벽하게 끝냈습니다. 우리 직원이 실수해서 포켓이 옆으로 돌아갔어요. 지금 또 다시 해야 돼. 이 아저씨가 대형 사고를 쳐놨어요. 메쉬가 일로 올라가야 되는데 <laughs> 다 여기다 붙여놨어. 샘플을 다시 해야 돼요. 로고는 굉장히 이쁘게 잘 바뀌었죠? 플라이에 한쪽에는 올캠핑 로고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한쪽에는 이렇게 르네상스 로고 들어갔고요.
여러분들이 사진으로 느낌이 오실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이만큼 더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좀 텐트를 더 쉘터를 좀 더 감쌀 수 있게끔 제가 그렇게 해놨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바람이 불을 때 저희가 이제 가이로프 대신에 이 플라이를 이용해서 땅에 고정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 부품이 아마 없을 경우이죠. 잊어버렸거나 집에 놓고 왔거나 급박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여기서 바로 그냥 pack down 할 수 있게끔 끈 마무리. 요것도 그냥 센스 있죠. 그래서 원래는 이게 없던 건데 그냥 여기에다가 우리가 extender를 갖다가 붙여가지고 땅바닥에 고정할 수 있게끔 했는데 제가 이렇게 팩고리도 만들어 놨고요. 그러니까 extender 없을 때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우리가 마감을 하면 이렇게 해서 사용했을 때 지저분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밴드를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마감해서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변경을 또 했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을 보면은 이 라인이 끝에까지 다 떨어지죠? 네, 이쁘게 다시 잡아놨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또 수정을 좀 했어요. 수정을 좀 전체적으로 좀 플라이를 전에보다 좀 더 내렸고요. 그 다음에 끈 마감 처리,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팩 바로 박을 수 있게끔 여러분들 그렇게 수정을 해드렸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로고 작업 다시 또 <laughs> 잡고 있어요. 로고가 조금 성에 안 차서 로고 작업을 지금 다시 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라인이 이쁘게 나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됐다고 보시면 돼요. 정말 튼튼해요. 정말 튼튼해요. 한번 흔들어 볼게요. 진짜 바람이 불어도요. 바람이 불어도요. 진짜 튼튼하고 지금 전부 팩 하나도 안 박았거든요. 팩 하나도 안 박았는데 정말 텐션도 좋고, 네, 튼튼합니다. 폴대를 폴을 좋은 걸 쓰니까 훨씬 더 안정감 있고 튼튼해졌고요. 전체적으로 진짜 라인 여러분 영상에 다 안 남기거든요. 근데 실제로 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제가 과일을 잘 먹으니까 과일을 자꾸 주시는데 생각해보니까 저번에 그 커터칼이 <laughs> 생각나네요. 이것도 커터칼로 자른 거 아니야? 지금 저희 바로 옆문 작업하고 있어요. 옆문 저희가 이제 오늘 오전에 도면 완성했고요. 지금 재단해가지고 만들고 있습니다. 이 바로크는 정말 많이 썼죠. <laughs> 고아웃도 갔다 오고 여러 군데서 많이 썼는데 지금 옆문 다 뜯어내고 옆문 새로 만들어서 달 거예요. 이 친구는 초기 버전이에요. 그 조선족이 카피해갔던 한국의 뭐 업체가 카피했던 그 초기 모델. 이 친구는 이제 폐기입니다. 폐기. 이 친구는 더 이상 이제 쓸 수가 없어요. 또 새로운 수정된 도면이 나오고 있어요. 부지런히 지금 또 뽑아서 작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다른 제품들이 너무 많아서 촬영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저는 지금 르네상스 쉘터 안에 있습니다. 르네상스 쉘터 지금 이제 마지막 생산 전에 이제 교본으로 삼을 마지막 샘플을 지금 제작하고 있고요. PP 샘플이라고 하죠. Pre-production 샘플을 지금 만들고 있고, 지금 전체적으로 계속 좀 디테일하게 더 수정을 하고 있어요. 지금 벌써 6번째 샘플인데도 계속 고칠 게 나와요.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께 저희가 완성도를 높여드리기 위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이뻐요. 지금 너무 이쁘고 변경된 폴도 너무 튼튼하고 좋고 지금 소소하게 변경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 제가 조금 더 완성도 있는 제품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